험토, 트렉스타, 네파 등산화, 워킹화 비교 영상입니다. 빙판길 안전화 선택에 대한 정보도 얻을 수 있습니다. 각 브랜드별 특징과 장단점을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험토 피나투보 등산화, 뛰어난 가죽 어퍼와 다이얼 시스템으로 편안함을 더했습니다. 지금 37% 할인된 특별가격 79,800원에 만나보세요. 튼튼한 내구성과 멋진 디자인으로 즐거운 산행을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미끄러운 빙판길 걱정 끝. 윈드호버 도시형 아이젠으로 안전하게 겨울을 즐기세요. 지금 32% 할인된 10,800원에 만나보세요. 등산화와 함께 사용하면 더욱 좋습니다. 3위입니다. 트렉스타 트레일 보아 워킹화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튼튼한 등산화 기능에 편안한 착화감까지 지금 바로 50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고 짜릿한 야외활동을 즐겨보세요. 2위입니다. 일상과 산행 모두 만족. 트렉스타 시티 고어텍스 트레킹화는 편안함을 넘어선 특별함을 선사합니다. 어떤 길도 문제없이 걸을 수 있도록 당신의 발을 보호해 줄 거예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네파 하이스피릿 여성 트레킹화. 지금 기회 놓치지 마세요. 뛰어난 방수 기능과 편안한 착화감으로 어떤 길도 즐겁게 걸을 수 있어요. 놀라운